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대아티아이 그리고 아난티 제가 남북 경협주 영상 지금 주말 중에 촬영해서 올려드리는데요. 어, 자, 요 근래에 제가 좀 이제 뭐 한전기술이니 두산에너빌리티니 뭐 한올바이오파마니 해가지고 영상 빈도가 조금 낮아졌는데, 어, 그것 때문에 어, 이거 송기훈 대표 이거 남북경협주 이제 포기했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사실 전략방에서 계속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섹터입니다. 남북경협주는요, 여러분들 지금 이 모양새 자체가 지금 많은 분들이 보실 때 이래요. 엄청 실망스러워요. 이 모양새가 엄청 실망스럽거든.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위쪽으로 갱신되는 움직임이 나오는 게 아니야. 예, 위쪽으로 이렇게 갱신되면서 이렇게 서서히 뭐 좀 위아래로 크게 출렁거리더라도 한번 올라왔다 내려왔다가라도 다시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올려주는 방식을 채용하질 않아. 그리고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모양새가 나오니까 어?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모양새 뭐야? 지금 대아티아이도 지금 이거고 지금 아난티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모아니면 도 나온 겁니다. 예, 차트가 모아니면 도 나온 거고, 이 끝자락에 와서 지금 이렇게 움직임 만드는 거는 이 외국인, 그러니까 프로그램이죠. 지금 프로그램 애들이 지금 아난티건 대아티아이건 지금 비슷한 움직임을 지금 억지로 똑같이 찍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남북 경협주가 집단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요. 이게 일반적으로 테마군이 나눠지면은 뭐 A 테마는 무슨 일 하는 애들, 뭐 B 테마는 무슨 일 하는 애들 이런 식이란 말이야. 근데 남북 경협주는요, 살짝 차이가 있는 게 북한하고 무얼 하던 남북 경협주예요. 예를 들면 지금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 철도고 아난티는 관광이에요. 정확하게는. 그럼 관광하고 철도하고 모양새를 똑같이 찍어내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남북 경협주가 집단 행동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거고, 이 집단 행동을 지금 억지로 만들어내고 있는 애들까지 거의 비슷하게 행동을 한다는 거야. 그 와중에 지금 차트가 예, 지금 모아니면 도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심리적으로요, 모아니면 도 차트가 이제 무서운 게 뭐냐면 모이면 어떻게 되겠어? 뭐 한도 끝도 없이 가겠죠. 남북경협주 뭐 그 특유의 상승이 바로 등장하는 거고. 근데 도면 장기평까지 그냥 눌려버리겠죠. 지금 대아티 기준으로. 아난티도 어차피 지금 차트가 거의 똑같아가지고 똑같아요. 그냥 모면은 위로, 도면은 장기평까지 이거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사실 여기서 뭔가 대응을 해서 내가 여기서 물량을 살려나간다 이런 구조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엄연히 말해서 남북경협주는 저 아래쪽에서 세팅해놓고 그냥 세워라 내워라 기다렸다가 터졌을 때 매도하면 어차피 퍼센트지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만 찍혀 나오니까 기다릴만 한 종목이거든요, 남북경협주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내가 선택을 이쪽 라인 어디선가 했어. 왜냐면 이제 거래량 동반된 게 이쪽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쪽 라인에서 지금 포트에 편성돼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서. 어, 왜냐 지금 아난티 기준으로 지금 전략방은 이쪽에 들어가져 있는데 지금 요쪽 라인에서 편성이 됐다. 그러다 보면 이 모아니면 도에서는 도에 대한 공포가 계속 옵니다. 근데 모에 대한 희망이 나오려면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 추세를 이탈하는 양봉이 나와줘야 이 뭐에 대한 기대감이 생긴단 말이야. 그쵸? 근데 이게 안 나오면은 도에 대한 공포감이 점점 커져요. 기대감은 줄어들고, 심지어 지금 재료가 이 주밖에 안 남았는데 이 주밖에 안 남았는데 오르고 내리는 것도 지금 이유가 뭐야? 뭐 방안에서 트럼프가 방안에서 하루밖에 안 있는다, 뭐 이틀 있을 거다 막. 지금 여러분들 그럼 트럼프가 이틀 있으면 뭐 남북 경협주가 바로 터져 나갑니까? 막 하루 있으면은 그냥 죽는 거예요? 애초에 그냥 지금 여기서 흔드는 것 자체가 너무 억지성이거든요. 억지예요. 왜냐하면 이틀 있고 하루 있고 간에 이제 에이펙에서 모든 게 다 결정되고 끝나는 그런 뉴스가 아니에요. 에이펙을 시작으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가 포인트인 겁니다. 이게 남북경협주의 포인트예요, 지금. 네, 에이펙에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이쪽 라인에서 모아니면 도를 주는 이유가요. 지금 이쪽에서 만약에 이거 돌파 시도한 다음에 눌림목 주잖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개인투엠 다 입성합니다. 이거 뉴스가 코앞이기 때문에. 기존에 막 이럴 때는 남북경협주 뭐 희망이 있겠냐 뭐 어쩌겠냐 하다가도 어 한번 들어 올려서 거래량 동반 시켜놓고 거래량 지금 점점 줄고 있죠. 점점 줄고 있죠. 이게 지금 잠기는, 그러니까 물량이 풀리는 구조가 아니라 이제 점차적으로 잠기는 구조니까 지금 거래량이 저렇게 박살이 나버리거든요. 뒤쪽에서도 사실 이런 거 양봉은 그래도 팔 퍼센트짜리 막 넉넉하게 나와줘도 거래량이 안 실려. 이렇게 이틀 연속 양봉 나와도 거래량 안 실려. 지금 물량 잠가놓고 지금 얘네 눈치 보는 거죠. 어떻게 들어올릴까? 왜냐? 뉴스는요, 특정 뉴스로 완전히 끝나는 종목이면 그 뉴스에 나가야 됩니다. 엄연히 말하면 나가야 돼요. 근데 그 뉴스가 끝이 아니라 시작을 알리게 되는 경우에는 그 뉴스를 연결해줄 뒤쪽 뉴스가 등장을 해서 구간 상승을 하는 겁니다. 남북경협주가 잘하는 거는요, 뉴스 딱 터졌을 때 빡 하고 들이 이게 아니에요. 뉴스랑 뉴스 사이에 이 기간 상승을 잘하는 게 남북경협주예요. 근데 이 뉴스 턴이 어때요? 자, 뉴스 하나 나오고 그 다음 뉴스가 여기가 막 삼 거래일 사 거래일 만에 뉴스가 또 튀어나와. 내지는 뉴스가 막 한 달 두 달 뒤로 밀려. 이거 완급 조절을 기가 막히게 하는 게 남북경협주입니다. 아닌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네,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북미 대화가 지속될 거다 해서 그 다음 뉴스로 지금 결정된 게 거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위쪽으로 땡겨놨어요. 땡겨놨다고. 이거 이걸 왜 땡겼겠어? 이거 올리는 애들이. 이거 월봉으로 보세요. 지금 이거 왜 땡겼겠어? 지금 물량 잠가버린 거잖아. 이쪽 라인까지 물량 싹 다 잠가놓고 대기 타는 거잖아요. 제가 이거 월봉 기준으로 놓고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분명히 이 아난티, 대아티아이 이런 남북 경협주들은요, 뉴스와 뉴스 턴을요 길게 안 잡습니다. 일단 출발해버리면 뉴스 턴을 길게 안 잡아요. 왜냐하면 긴 시간 끌어올린다? 글쎄요. 남북 경협주는 그런 선택하지 않습니다. 엄연히 말해서 점진적 우상향이라는 개념 자체가 안 서는 종목이에요.
어, 점진적으로 그냥 종목의 모멘텀으로 우상향한다라는 개념이 없고 그냥 뉴스와 뉴스 터닝 포인트 그 사이에 갑자기 팡 하고 튀어오르는 그냥 이런 식의 월봉 몇 개로 끝나는 종목이야. 그래서 제가 월봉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식의 월봉이 제가 출발 월봉이 아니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했던 이유도 이겁니다. 출발하면 못 들어가요. 남북경협주 출발하면 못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가 있었는데 출발을 해야 되는 거야, 구조가. 그러면 지금 남북경협주 선택하신 분들 제가 여쭤볼게요. 지금 아 이게 진짜 출발이다 하고 진입하셨어요? 아니면 어 얘 이거 하는 꼬라지 보니까 이거 얘 뭐 있구나 너 뭐 있구나 해서 지금 먼저 들어와서 기다리고 계세요. 대부분이 후자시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구조가 익절 구조시든 손절 구조시든 간에 이게 진정한 진정한 남북경협주 출발이다라고 판단한 게 아니라 얘가 출발 준비를 끝내면 그 즉각 출발할 거다. 출발하면 못 올라탄다. 이거 알고 들어오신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남북경협주에서 브리핑 드릴 때 내용을 어떻게 나가요? 지금 그냥 기대감 가져도 된다. 지금 에너지 모으고 있다. 이벤트가 얼마 남지 않았다. 지금 이런 거를 계속 강조해드리죠. 근데 주가가 지금 어때요? 올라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쨌든 결론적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까? 횡보하고 있습니까? 중장기적으로, 중기적으로는 살짝 내려간 거고 단기적으로는 횡보하고 있죠. 근데 이거는요, 오른 게 없는 종목은요. 지금 오른 게 없잖아요. 지금 이게 뭐 오른 게 아니잖아. 이게 오른 게 아닌 종목은요, 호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오른 게 없기 때문에. 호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해. 이게 여기가 악재에 민감하게 반응할 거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어차피 호재든 악재든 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 맞아. 양쪽 다. 그런데 호재 쪽이 훨씬 더 민감합니다. 왜냐? 고점이요. 지금 대아티아이 기준으로 단기적인 고점이 여기거든요. 유월 십칠일 기준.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오 점 육구 퍼센트짜리예요. 현재 위치에서. 자, 그러면 이게 뭔 뜻이냐면 이거 양봉 하나면 끝나요. 양봉 하나면은 그냥 이거 쭉 당겨갖고 그냥 여기다 걸어버리고 끝난다고. 남북경협주의 출발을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밑에서 양봉 뜨는 거에 막 기대감 가지고 여기서 막 실망감 가지고 할 이유도 없는 거고, 지금 고점을 이렇게 올리는 방식으로 가주면 더 좋지 않느냐. 음, 이렇게 가주면 더 좋잖아. 근데 왜 방식을 내리면서 가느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못 올라타게 하는 거예요. 못 올라타게 하는 거야. 왜냐면 이게 얘가 고점을 점점 점점 올려주면서 가잖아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이때 진입하신 분들이 내려와도 기다린다니까. 왜냐면 어차피 내가 나갈 수 있는 구멍 나오거든. 어, 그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주는 거, 주니까. 내가 순간적으로 판단이 좀 아쉬웠어도 내가 결론은 뭐 약익절 내지는 본전에 나갈 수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이 생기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달라붙습니다. 이런 종목. 많이 달라붙어요. 왜냐면 궁극적으로 내가 손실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도전하고 다시 도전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어때요? 남북경협주. 지금 도전한 상태에서 그냥 매도 버튼 누르고 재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버튼 누르고 반복했을 경우에 지금 이득을 볼 확률보다 지금 손실이 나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먼 과거에 들어오신 분들이 아니라면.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한번 눌렸다가 슈팅이 나와도 고점을 넘겨주진 않아. 눌렸다가 슈팅이 나와도 고점을 넘겨주진 않아. 눌렸다가 슈팅이 나와도 고점을 넘겨주진 않아. 그런 식으로 개인 투자의 물량이 점점 점점 잠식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박살이 나버리는 겁니다. 시중에 도는 물량이 없는 거예요. 그 와중에 여기서 모아니면 도 그리고 있는데 여기서 모아니면 도. 자, 도면 여기고 모면은 여기 돌파고. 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에 대한 기대감을 봐야 되는 시점에서 이거에 대한 공포감을 봐버리면 양봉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심지어 나가도 음봉에서 나갑니다. 음봉에서 손밖에 <coughs> 나요. 그 다음에 음봉에서 누군가 또 진입합니다. 어, 눌러줬네. 어차피 얘가 지금 이 권역 안에 있잖아. 좀 조금 아래에서 내가 받아야지. 진입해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손바뀜 다 내놓고 뒤쪽에서 양봉 딱 들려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첫 번째 양봉에서 어설프게 이루 이거 아니에요. 출발. 이렇게 출발 안 합니다. 남북경협주. 남북경협주는 그냥 상한가에 가깝거나 아니면 상한가 출발 확률을 전 높게 봅니다. 아예 상한가 걸릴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그냥. 아예 그냥 상한가 걸린 채로 끝날 거다. 뭐 점상이다, 뭐 양봉이다, 뭐 말만 저는 이제 양봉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점상 뜬다 이렇게는 안 갑니다. 이거. 딱 첫 번째 출발에 장대 양봉 하나 그리면서 장중에 물량 싹 다 털어내고 이쪽 정도 선 갱신한 상태에서 이렇게 걸어놓잖아요. 이거 그때 들어갈 수 있겠어요? 이미 학습을 고점을 갱신시키지 않는다라는 걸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서 있을 때 여기서 진입되겠냐고. 못하죠. 그 다음에 상승이 연속성 들어가는 순간 이제 밑 바닥을 지금 이쪽 라인으로 바닥으로 할게요. 여긴 너무 과거니까 이제 이쪽 라인 바닥 기준으로 이미 상승폭 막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나와버린 거예요. 이미. 그럼 내가 잘못 나갔다라는 가정하에 다시 들어오는 포인트 잡는다는 게 진짜 지옥입니다. 뭔가 사긴 사야 될 것 같아. 돈 벌려면 사긴 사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매도를 잘못 눌렀기 때문에 재매수 타점 잡는 게 지옥이 돼버려요. 그렇게 하루하루 미루다 보면은 남북경협주가 이미 불꽃을 쏴서 한참 위쪽에 올라가고 차트는 어떻게 되겠어요? 뻔한 거 아니야? 이제 이쪽 이쪽 넘네 마네 하고 있겠죠. 여기 넘기네 마네 소리 나오고 있다고. 야, 안타깝죠. 제가 월봉 기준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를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얘가 지금 오를 때 빨리 올랐잖아요. 지금 얘가 조정 구간 들어오는데 물론 이제 윗꼬리 이렇게 단적도 있지만은 이 월봉이 떨어지는 속도가 올라가는 속도에 비해 현저히 떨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그러니까 여기 윗꼬리나 뭐 요런 윗꼬리가 만약에 주포가 매도를 때린 봉이면요, 올라간 속도 그대로 떨어져 버려요. 매도봉이면 보세요. 올라간 속도 그대로 떨어져 버립니다. 매도봉 나와버리면. 근데 지금 이게 매도봉이 아니니까 낙하 속도가 현저히 떨어지는 거예요. 네, 낙하 속도가 떨어지잖아. 이게 뭐야 이거. 특히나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물량 잠그는 봉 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때도 이거 뭐 아니면 도차트였어요. 고점 내리, 내리면서 고점 내리면서 계속 개인 투자자님들 화나게 만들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쭉 들어버리죠. 사실상 이쪽 구간이라고 해도 무조건 수익 구조로 나갈 수 있는 구조가 나왔었어. 심지어 지금도 수익 구조고요. 지금도 여기 꼭대기에서 들어오셨다 가정에도.
이렇게 개인 투자자를 흔든다니까요. 이렇게 조심하셔야 돼요. 남북경협주는 진짜 까딱하면 털렸는데 출발하는데 출발 속도가 우리가 쫓아갈 수 있는 속도가 안 나와요. 저도 전략방에서 뭐 남북경협주 뭐 적정 매수 타점, 적정 매도 타점 안내해 드리겠다 계속 안, 계속 말씀드리면서 제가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고 있죠. 실제로 아난티 같은 경우에도 아직도 보유 중인데 아난티는 원체 아래에서 들어가져 있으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릴 때요, 쏘아서 올려버리잖아요. 이거 중간에 올라타는 거는요, 진짜 순간의 찰나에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더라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매매 방식이 나는 돌파 매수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분명히 계세요. 아예 내가 여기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내가 조금 비싼 자리에서 들어가더라도 아예 그냥 힘 받는 자리에서 들어가고 싶어. 근데 요, 여기서 올라가는 요 찰나가요. 그러니까 내가 매수에 대해서 판단해가지고 내가 추가 매수든 신규 매수든 평균 단가 관리든 마지막으로 승부수 던져야 되는 자리가 순간적으로 지나가 버려요. 진짜 뭐 저도 뭐 전략방에서 안내 드리겠죠. 당연히 여기서 안내 드릴 텐데 제가 안내 드리고 그 자리가 막 이십 분 안에 그냥 지나가 버리고 끝나고 이제 그 자리 안 오고 이렇게 됩니다. 사실 순간적인 대응의 구간이 왔을 때, 그러니까 내가 반응해야 되는 구간이 왔을 때는 상당히 여러분들이 집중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아 이거 오늘 올랐네 내렸네 이게 아니라 어어 막 하다 끝나버린다고. 그냥 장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뭐 여기 올라갔다 뭐 조정 이만큼 나버리고 또 달려 뭐 이렇게 가겠죠. 원래 남북경협주 이렇게 가니까. 근데 매 순간순간 진짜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는데 월봉으로 보면 그냥 양봉 하나 딱 서 있고 이런 거예요. 다음 달도 그냥 양봉이고. 제가 올해 하반기 때 남북경협주 한번 불붙을 가능성 계속 안내해드렸죠. 얘네가 물량 잠그고 있다. 여러분들 남북경협주 송기훈 대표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납니다. 네, 저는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사만 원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고, 제 전략방에서 그 남북경협주 계속 브리핑 해드리면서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이제 안내해드리는 종목들, 뭐 추가적으로 안내해드리는 종목들도 제가 적정 매수가가 나간 종목은요, 제가 적정 매도가 안내를 드리거든요. 근데 제가 아난티 저는 적정 매도가에 대해서 안내를 안 드렸습니다. 어, 그러면 지난번 고점에 매도하고 다시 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타점 놓치면 끝나거든요. 내 십 퍼센트 더 먹으려다가 백 퍼센트 못 먹는 대참사 일어나는 게 남북경협주예요. 어, 십 퍼센트 먹으려다가 백 퍼센트를 못 먹게 돼요. 진짜 대참사죠. 내가 종목 잘 찾고 자리 잘 봤는데 내가 수익을 못 냈어. 환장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고점은요, 남북경협주의 고점 역할을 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런 자리가 특별히 쟤네들이 막 매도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고점 자리가 아니라 그냥 단순히 물량을 잠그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고점이면 그런 자리들은 충분히 넘어가면서 그때 제대로 남북경협주가 힘받을 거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